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원리입니다. 기도의 원리, 기도의 원리에 대해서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세 가지를 말씀을 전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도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참 큰 유익이 있습니다. 기도의 원리, 기본적인 원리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기도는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결합니까? 밥을 먹으면 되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면 돼요. 다 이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인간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는 그런 위기 가운데 봉착하게 되었을 때 그때의 답은 무엇이냐? 그때의 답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기도입니다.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답을 알려주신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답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 이 기도가 우리가 살다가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를 당했을 때 기도하는 것이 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노래하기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눈을 산을 향해서 돌리는 것, 그것이 뭡니까? 그게 기도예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산이 어딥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성산이죠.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산길에서 이렇게 등산을 하다가 조난을 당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위기에 직면하게 될 때가 있어요. 아무리 봐도 답이 없어요. 뭐 전문가를 찾아가도 답이 없고, 세상의 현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얘기를 들어봐도 답이 없어요. 그럴 때 우리는 정말 우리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세상에는 그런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그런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위기 중에 있을 때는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도 보면 야고보서 5장의 말씀도 짧은 말씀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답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13절 보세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어떻게 하라 그래요? 그는 기도할 것이요. 고난 중에 있으면 기도하는 거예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어떻게 해야 돼요? 찬송하라는 거예요. 기쁘면 찬송하는 거고 위기 중에 있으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14절에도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어떻게 하라 그래요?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이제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는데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15절에 그 답을 얘기해 주고 있죠. 믿음의 기도는 어떻게 해요? 병든 자를 구원한다. 기도가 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 중에 있으면, 문제 중에 있으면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너무 기쁘고 감사하면, 기쁘고 좋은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찬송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와 찬송 가운데 하나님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기도를 왜 해야 되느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구하지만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죠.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의 원리는 함께 기도할 때 더욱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혼자 기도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지만 함께 기도할 때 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신명기 32장 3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도우시면 하나가 천을 쫓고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다. 하나가 천을 쫓으면 둘이면 세상적인 방법은 2천을 쫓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둘이면 만을 도망가게 한다. 이게 기도의 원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사람이 기도할 때 놀라운, 어떻게 하나가 천을 쫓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도할 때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도우시니 그런 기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럴 때 둘이 기도하게 되면 이제는 2천이 아니라 만을 도망가게 하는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서로 이렇게 마음을 합쳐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16절에도 보니까 너희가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라. 참 이 죄를 서로 고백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입니까? 그런데 사실 교회 공동체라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모든 것이 투명하게 이렇게 공개할 수 있을 만큼 서로 사랑과 신뢰가 돈독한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죄를 고백해라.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뭡니까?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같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합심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서로 경쟁하고 시기하고 이런 것을 미워하고 뒤에서 험담하고 이런 게 교회 공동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에 우리가 영적으로 가족으로 우리가 엮여졌을 때 우리 속 얘기들을 다 할 수 있을 때 그것이 허물이 덮어지고 위에서 같이 눈물 흘려주고 같이 기도하는 공동체가, 그것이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넘쳐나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속회나 선교회 우리 가족들 중에 누가 아프다 그러면 속회 식구들이 다 나와서 그 가정을 위해서 정말 내 자녀가 아픈 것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선교의 식구들 중에 누가 아프다, 문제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다 이루고 있으면 안 돼, 우리만 기쁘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그 기도 제목을 내놓고 그 성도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그래서 함께 서로 기도할 수 있는 공동체, 이런 거죠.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자존심 상해서 안 그런 척하고 다 모든 것들을 다 숨겨요. 아픈데도 그냥 알리지도 않고 이렇게 꽁꽁 숨겨놓고 혼자 끙끙끙끙 앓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슬그머니 교회를 또 떠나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를 고백을 하고 그리고 같이 기도해 주세요. 도움을 구해야지요. 또 그럼 또 그런 기도 제목을 받았을 때 우리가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지, 뒤에 다니면서 수근수근하고 그러면 참 건강하지 못한 거죠. 그렇게 분열이 있고 서로 이제 그러는 가운데 어떻게 성령이 역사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한 마음이 돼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휼을 구하면서 기도할 때 기적의 역사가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호렙산 기도회 같은 것이 중요한 것이 이 기도 제목들을 다 내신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기도 제목들을 다 내면 우리 이제 전도사님, 목사님, 저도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보면서 아, 이분에게 이런 아픔이 있었구나. 참 그거를 몰랐구나. 그러니까 이 아침에 기도할 때도 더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긍휼히 여기세요. 그래서 기도 제목을 서로 내고 교환하고 또 속회에서 선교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그런 사랑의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야기하고 그거를 감싸주고, 이게 뭐냐? 천국에서 생활하는 거 연습하는 거란 말이에요. 천국에 가면 뭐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게 있겠습니까? 뒤에서 험담하고 이런 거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천국 생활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천국이다 생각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서로를 위해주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기도의 원리 두 번째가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함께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만 모여 있는 것이 함께가 아니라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기도의 원리는 누구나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 기도의 원리, 누구나 기도할 수 있다. 기도는 기도의 어떤 은사나 능력을 가진 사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기도할 수 있어요. 왜 그러느냐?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어떤 자녀가 있죠. 가정에도 보면 뭐 똑똑하고 능력 있는 자녀도 있고 좀 그렇지 못한 자녀들도 있지요. 근데 능력 있고 똑똑한 자녀들만 아버지한테 뭐 구하면 도와주고 그렇지 못한 자녀는 안 도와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모든 자녀들이 구하는 거는 다 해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 어떻게 보면 부족한 자의 요구를 더 들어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참 감사한 것이 오늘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엘리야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엘리야는 놀라운 기도의 사람이란 말이죠. 기도하니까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를 않고 다시 기도하니까 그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그 가뭄의 땅에 다시 비를 내리게 할 정도로 놀라운 기도의 사람. 그럼 떠오르는 사람이 이 엘리야 아닙니까? 근데 오늘 이 야고보서 5장에서는 이 엘리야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화가 날 때는 또 화를 내기도 하고 또 육신이 힘들 때는 그냥 죽여달라 그러고 지치기도 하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 근데 엘리야가 특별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게 될 때 이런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목회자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다. 예? 이런 어떤 기도의 확신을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갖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는 어디까지 응답이 되는가? 기도의 한계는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의 한계는 없어요. 이 정도 문제는 기도하면 해결되겠다. 그런데 지금 우리 가정에 겪고 있는 이런 문제는 기도해도 해결 안 되는 거 아닌가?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생각으로 기도의 한계를 딱 정해놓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잘못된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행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한계는 없어요. 그리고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우리를 붙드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하고 불 가운데 지날 때 불이 우리를 타게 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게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위기를 이겨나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알아주는 사람 아무도 없고, 내 기도를 들어주는 사람 아무도 없고, 내 이 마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다, 이 생각을 할 때 사람은 좌절하게 되는 거예요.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래서 극단적인 결과를, 극단적인 그런 어떤 행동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눈을 열고 보니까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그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여태까지 나 혼자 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붙들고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우리는 어려서부터 사실은 내 힘으로 커온 게 아니잖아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것이 부모님인 줄 알았는데 부모님의 도움을 받고 여기까지 왔지만 그 배후에서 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준 손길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어떤 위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기도해라. 기도에 한계 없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기도할 때는 늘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요, 세상 사람은 둘로 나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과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없다라고 하는 것도 그것도 믿음이에요. 그렇잖아요? 근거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아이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믿느냐, 없다는 사람에게 그럼 당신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근거는 뭐냐 물어보면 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믿음이죠. 잘못된 믿음. 그러니까 사람은 믿음으로 선택하는데 하나님이 없다는 것도 믿음 아니에요? 잘못된 믿음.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 그 다음에 우리의 기도의 한계는 없어요. 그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 크고 놀라운 일을 보일 것이다. 기도의 이 기적의 역사들이 이 성경 속에 얼마나 많이 나타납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 믿음으로 놀라운 것을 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이고 저는 뭐 교회에 한 것도 없고 믿음도 없고 제가 뭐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저는 말씀도 잘 몰라요. 어느 부모든지요, 자녀가 부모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그 부탁을 안 들어주는 부모는 없어요. 기도는 뭐 성경을 많이 봐야, 많이 보면 더 좋겠죠. 하나님의 뜻을 더 정확히 아니까. 많이 봐야 응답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한테는 응답 안 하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우리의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란 말이에요. 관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진짜 믿느냐?
그러면 그 아버지 앞에 우리가 못 구할 게 뭐가 있겠어요? 믿음으로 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원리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그리고 기도의 한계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정말 아버지 되시는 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기적으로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